화장품계 혁신적인 파문의 주인공, 화장품 전성분 표시제 선도자, 거대한 화장품 시장의 가치를 정립한 화장품 경찰관 Paula Begoun. 25년 현장에서 얻은 생생한 노하우와 연구, 결코 공개되지 않았던 거짓된 진실을 파헤치며 화장품에 관한 베스트셀러의 저자, 미국 전역 화장품 전문 칼럼니스트. 30년 동안 그녀의 날카로운 비평과 많은 책의 내용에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못했다. 세계적인 여성들이 그녀의 말에 열광하고 놀라고 있다. CNN, 오프라쇼, 투데이쇼, CBS 뉴스 W 등 인기 TV 프로그램의 수많은 인터뷰와 러브콜. 세계적인 화장품 브랜드, 세계적인 패션 매거진이 그녀의 말을 주목한다. 소비자의 대변인, 화장품 전문인들의 카운슬러, 진정한 화장품을 위한 beauty selector. 이제 우리는 피부를 위한 합리적인 선택을 위해 그녀의 말에 귀 기울여야 한다.